아들, 뭐 잡으려 그래 지금? 응? 뭐 잡으려고? 응? 두더, 두더지 있어? 뭐가 있어? 뭐? 뭐 있어? 쥐 잡아 오지 마. 응? 쥐 잡아 오면 엄마한테 혼나. 알았지? 쥐 잡아 오면 엄마한테 혼난다고. 엉덩이 맞을 줄 알아. 알겠나? 어디 갈라고? 가시하고 와, 가서. 싫어? 어찐다고? 만지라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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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찌라고? 응? 어찌라고? 엄마 이래야지. 엄마 이래야지. 에이, 그 쓸어놓은 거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. 아들, 밥 먹고 와, 가서. 응? 쿵 하지 말고 엄마 이래야지. 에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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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레이. 어라, 참 진짜. <coughs> 어라, 거기 왜 자꾸 거기 쓸어놓은 데서 있어. 양 뭐 양이요. 얼른.